동물복지 치킨이라는 표현을 처음 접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말장난처럼 느꼈을 수 있어요. 닭이 복지를 누린다는 말은 어딘가 어색하고 결국 인간이 먹기 위해 기르는 동물에게 복지를 논하는 것이 위선처럼 보이기도 하죠. 오늘은 동물복지에 대해 알아봐요. 동물복지는 단순히 동물을 사랑하자는 감정적 주장이나 윤리적인 이미지를 강조한 마케팅 용어가 아니에요. 국제적으로 동물복지는 동물이 불필요한 고통과 스트레스를 겪지 않도록 사육, 운송, 도살 과정 전반을 관리해야 한다는 경제적, 구조적 원칙이죠. 중요한 점은 동물복지가 곧 동물을 이용하지 말자는 주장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인간은 식량 생산과 생활을 위해 동물을 이용하고 있으며 동물복지는 이 현실을 부정하지 않아요. 다만 동물을 이용하더라도 과도한 고통과 희생을 줄이자는 문제의식이에요. 동물복지가 중요해진 배경에는 산업 구조의 변화가 있어요. 과거에는 비교적 소규모로 이루어지던 축산업이 현대 사회에서는 공장식으로 운영되죠. 좁은 공간에 수많은 동물을 밀집 사육하는 방식은 생산성을 높일 수 있지만 이 과정에서 동물의 스트레스와 질병이 증가하고 이를 통제하기 위해 항생제가 사용돼요. 이는 결국 식품 안전과 환경오염, 인간 건강 문제로 되돌아오죠. 동물복지 논의의 이면에는 오랜 생각의 흐름이 있어요. 동물 해방운동과 동물권리 운동은 동물을 인간의 소유물이나 도구로만 바라보는 관점에 의문을 제기해왔죠. 이들은 동물 역시 고통을 느끼고 생존에 대한 이해관계를 가진 존재라면 최소한의 고려 대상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해요. 이러한 논의는 동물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에서 벗어나 우리는 동물을 이용할 권리를 어떤 조건에서 가질 수 있는가 라는 질문으로 사고의 방향을 바꿔요. 그러나 현실적인 한계도 분명해요. 동물복지 인증을 받은 제품은 일반 제품보다 가격이 높은 경우가 많고 이는 소비자에게 부담으로 작용하죠. 농가의 입장에서도 사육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시설 투자와 관리 비용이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영세 농가에게 동물복지 강화는 생존의 문제와 직결돼요. 결국 동물복지는 인간 중심의 사고에서 물러나 함께 살아가는 존재를 어떻게 대할 것인지 고민하는 과정이에요. 해답은 없지만 질문을 통해 사회를 변화시키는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어요.